조약을 모조리 파기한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후 소련이 혼란한 틈에서 기회주의적으로 소일 불가침 조약을 체결하면서 자신들이 점령한 영토를 어떻게든 지키려고 애썼습니다.
더불어 러시아 정부는 이투루프 섬과 쿠나시르 섬에 부두, 도로, 주택 등의 인프라 공사와 학교, 병원, 휴양시설 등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투루프 섬에는 이천십사 년 공항을 준공하기도 했습니다.
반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장 일에 대하여 선박을 이용하면서 탄소 배출이 높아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법적 구속력이 없고 가장 최근에 인정된 쿠릴 열도의 주권은 러시아에 있으며 러시아의 쿠릴 열도 영유권에 대한 일본의 사실상 인정, 이 세 가지 이유로 쿠릴 열도의 영유권은 러시아에 있다는 것을 주장하는 바입니다.
이것에 대한 쿠릴 열도와 일부 영토에 대한 처분은 당연시 응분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충분히 개념을 인지하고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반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장 일에 탄소 배출이 높아지고 지구온난화가 가속된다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현재 우리나라는 대기오염 배출의 획기적 감소를 할 수 있는 에너지 연료, 에너지 효율을 좋은 수소 연료, 에너지 효율 증대와 소음, 진동 감소 등의 효과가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활용 선박이 있는 기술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의 이익에 눈이 멀어 환경을 파괴하는 것이 아닌 조약을 체결하여 조약 체결을 우선시하는 것이 더더욱 바람직한 개발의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 반론을 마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제법에 따라 결국 남쿠릴 열도는 무주지의 취급을 받아야 하고요. 이 무주지는 실효 지배하는 국가의 영토가 되기 때문에 더욱 러시아의 영토, 영토임이 정당해지는 것이고 일본의 영유권 주장이 앞뒤가 안 맞는 주장이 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홋카이도의 부속도서인 북방 네 개 섬은 일본 영토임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전후 무력으로 점령하여 반환을 거부하고 지배하는 것은 불법이라는 것을 다음과 같은 역사적, 지정학적, 국제법적, 정치적 근거를 들어 일본의 영토임을 주장하는 바이며 조속히 반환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이처럼 동북아시아 비밀협정은 연합국과 이제 소련이 맺은 조약입니다. 그렇다면 연합국이 주도로 맺은 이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는 당연시하게 이 조약의 내용이 암묵적으로라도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선행된 조약이기 때문에 연합국은 신의성실 원칙에 따라서 명백하게 소련에게 약속 그리고 조약, 협정을 이행을 해야 합니다.
저희들이 이런 토론회를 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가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토론회를 계기로 어, 기본적으로는 바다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싶은 그런 생각.
우리 중등 고등부 두 팀들께 어쨌든 수고 많이 하셨고.
이번 토론을 계기로 앞으로도 더 해양 관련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앞으로 살아갈 것 같아요.
저희도 앞으로 더 새 시대 학생으로서 열심히 공부하고 닦으면서 이와 관련된 진로 찾기 위해 예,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어, 또 이런 기회 다시 있다면 꼭 다시 참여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감사합니다.